숏츠로 보는 삼국지. 여포가 잠든 사이 여포를 포박하기로 한 송헌은 온몸에 땀이 흘렀어. 한치의 실수가 곧 목숨과 직결될 문제였거든. 깰 듯 말 듯한 여포, 긴장한 송헌. 그 순간 여포가 눈을 번쩍 뜨며 몸부림을 쳤지. 바로 그때 후성과 위속이 돌아왔어. 셋이서 달려들어 겨우 여포를 포박하는 데 성공했지. 그렇게 포박된 여포와 진궁, 고순, 장료 등은 모두 끌려나와 조조군에 투항하게 돼. 이때 붙잡힌 장수들 중 일부는 살려달라 애원했지만 진궁과 고순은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며 이슬처럼 사라졌어. 하지만 여포는 달랐어. 내게는 아직 웅대한 꿈이 있다. 그렇게 애걸복걸하며 살려달라고 했지. 그 모습을 본 조조는 옆에 있던 유비를 돌아보며 말해. 저 자를 살려두는 게 어떻소? 평소에 유비라면 대의를 내세워 살려주자 했을 테지만 서주를 빼앗겼던 기억이 떠올라 이렇게 답했지. 저자는 신의가 없는 자입니다. 당장 죽여야 할 줄 아래오. 조조는 한참을 망설이다 결국 여포를 처형하게 돼. 여포와 함께했던 이들의 최후가 정리된 뒤 오직 장료의 운명만이 남아있었어. 그때 관우가 앞으로 나서 말하지. 장료는 아깝습니다. 지금 죽이면 후일에 크게 쓸 인재를 잃게 될 겁니다. 조조는 고개를 끄덕이며 장료만은 살려두었어. 그 뒤 관우가 조조에게 조용히 다가와 속삭여 전에 약속하신 진 이록의 처 두씨 말인데요. 잊고 있던 두씨 이야기를 떠올린 조조는 알겠다며 사람을 보내지. 그런데 두씨가 생각보다 미인이었던 걸까? 조조는 약속을 저버리고 스스로 그녀와 결혼해버려. 이 사실을 알게 된 관우는 붉은 얼굴이 더 붉어지며 다시는 조조와 함께하지 않겠다 마음을 굳히게 돼. 다음 이야기, 유비의 꿈은 웅대하다. 재밌으면 구독.